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예슬 전문가입니다. 이제 곧 십일월의 첫 월요일장이 열리죠. 지난주 금요일까지 시원하게 오르던 삼성에스디아이가 마지막 거래일에 살짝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이차전지는 끝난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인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 보시면 그 불안이 걱정이 아닌 기회라는 걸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요. 앞으로도 저는 삼성에스디아이를 중심으로 이차전지, 전고체, 에이아이에스에스까지 시장의 핵심 흐름을 매일 분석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평단가도 남겨주시면 제가 구간별 대응 전략 영상 제작할 때 꼭 참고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말에 나온 삼성에스디아이의 핵심 뉴스부터 짚고 가야겠죠. 삼성에스디아이가 BMW 그리고 미국 솔리드파워와 전고체 배터리 공동개발 및 실증 협약을 공식적으로 체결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연구 협약이 아니라 비엠더블유의 차세대 테스트 차량에 삼성에스디아이의 전고체 배터리가 실제 탑재되는 단계에 들어간 건데요. 삼성에스디아이는 솔리드파워의 고체 전해질 기술을 활용해 안정성과 에너지 밀도를 강화한 셀을 공급하고 비엠더블유는 이 셀을 기반으로 모듈과 팩을 제작해 실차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전고체 배터리가 언젠가 상용화될 기술이 아니라 이제는 검증 단계에 진입한 기술이 됐다는 의미죠. 삼성에스디아이가 글로벌 완성차를 통해 기술력을 인증받은 셈입니다. 이 뉴스의 배경에는 바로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삼성에스디아이의 숫자는 시장 기대치를 밑돌았지만 주가는 오히려 상승했고 증권가의 목표가는 줄줄이 상향됐습니다. 미래에셋과 엔에이치투자, 케이비, 신한, 한화까지 모두 공통적으로 ESS 부문의 반등의 확신 강조했죠. 즉 단기 실적보다 방향성이 명확하다는 판단인 겁니다. 삼성에스디아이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미국 내 ESS 생산 능력을 삼십 기가와트시까지 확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은 국내에서 만든 제품을 미국으로 수출하는 구조였지만 이제는 현지 생산 체계로 완전히 전환하는 건데요. 스텔란티스와 합작한 스타플러스 에너지 공장은 이번 달부터 엔씨에이 라인이 돌아가고 내년 사 분기에는 엔에프피 라인까지 양산에 들어가는데 이 말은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북미 에스에스 시장 turnaround가 본격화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혜택으로 관세 부담은 줄어들었고 수익성은 높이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에이아이 산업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면 전력을 안정적으로 저장하고 공급해야 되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필요한 게 바로 이에스에스입니다. 그런데 중국이 배터리 수출 허가제를 도입하면서 미국과 유럽 기업들이 중국의 의존도를 낮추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 틈을 바로 삼성에스디아이가 파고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수요와 미중 갈등, 그리고 ESS 구조적 성장, 이 세 가지 흐름이 동시에 삼성에스디아이에게 몰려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삼성에스디아이는 지금 전고체 기술력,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정책 수혜, BMW 솔리드파워 글로벌 파트너십, 이 세 가지를 모두 쥐고 있습니다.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양산 속도로 움직였다면 삼성에스디아이는 기술과 구조의 변화로 질적 성장의 정점을 찍은 기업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구월 저점 십구만 원대에서 한 달 반 만에 삼십사만 원까지 급등했습니다. 이건 단기 과열 구간의 진입 신호인데요. 지금 삼십이만 원 근처의 눌림은 자연스러운 조정, 즉 상승 추세 속의 휴식 구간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거래량도 줄어들었고 오일선 지지력도 탄탄합니다. 단기 매물만 소화된다면 다시 삼십오만 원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삼성SDI 왜 지금이 기회라고 보는지 다섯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적은 겉으로 보면 부진했었죠. 근데 그 안을 보면 이에스에스랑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수혜가 본격화되는 초입입니다. 숫자보다 방향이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지금 시장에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전력망 안정화에 필요한 게 바로 이에스에스인데요. 그 말은 곧 에이아이 산업이 커질수록 삼성에스디아이가 직접적인 수혜를 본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는 어제 나온 초대형 뉴스, 비엠더블유와 솔리드파워 그리고 삼성에스디아이가 손을 잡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엠오유가 아니라 BMW 차세대 차량에 실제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하는 실증 단계입니다. 전고체 상용화? 이제 진짜 카운트다운에 들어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런 변화들이 결국 valuation re-rating으로 이어집니다. 지금의 주가 수준은 글로벌 경쟁사 대비 여전히 저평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랠리는 단기 반등이 아니라 제값 찾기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기술적으로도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어요. 지금은 살짝 눌렸지만 방향은 위입니다. 이건 조정이 아니라 다음 상승을 위한 숨고르기 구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이제 삼성에스디아이는 단순한 이차전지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와 ESS, 전고체를 잇는 에너지 혁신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조정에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시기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평단가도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월요일장 흔들림 없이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